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발암물질인 지정 폐기물이 불법 매립된 익산 해동 환경 원상복구가 다음 주부터 본격화합니다. 익산시와 환경부 등 관계기관은 협약을 맺고 다음 주에 침출수 처리 시설에 착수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업체가 조치명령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내년 이월에는 행정 대집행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전라북도가 고군산군도를 서해안 레저관광 거점으로 집중 육성할 계획입니다. 고군산을 새만금 및 잼버리와 연계 개발해 일자리 창출로 이끌어내겠다는 겁니다. 직선제로 선출된 곽병선 군산대 총장이 오늘 취임했습니다. 곽 총장은 전북권 전략산업 거점 구축과 씨앗 연구비 신설 등으로 군산대의 경쟁력을 확보해 무한 경쟁 시대를 극복해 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구십구 년 전 오늘 익산에서도 대한독립 만세운동으로 문용기 열사를 비롯한 많은 투사들이 피를 흘렸습니다. 이들의 정신과 헌신을 기리기 위한 사사 만세운동 재현 행사가 남부시장 순국열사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사일 수요일 케이씨엔 종합뉴스입니다.
발암물질인 지정 폐기물이 불법 매립된 익산 해동 환경을 원상복구하기 위해 시와 환경부 등 관계기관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업체에 내려진 조치명령이 이행되지 않을 경우 내년 이월 행정 대집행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보도에 이명아 기자입니다.
지정 폐기물이 매립된 익산 해동환경. 이를 원상복구하기 위한 정비협약이 사 일 익산시청에서 체결됐습니다. 협약에 따라 환경부와 전북도, 익산시와 주민대책위는 폐기물과 침출수 처리 방안을 마련합니다. 불법 반입된 폐기물과 오염된 토사는 매립 배출업체가 처리하고 조치명령 기한 내에 이행하지 않을 경우 환경부와 익산시가 대집행을 진행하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이와 함께 침출수 처리 시설을 설치하고 삼십억 원을 투입해 침출수를 처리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유출 방지 시설부터 지금 설치를 준비하고 있고 늦어도 다음 주에는 착공에 들어갈 것입니다. 그걸 하고 난 이후에 어, 그 사월 중순에 그 불법 매립된 폐기물의 양에 대한 연구 용역 결과가 나오게 되면 이달 중으로 그 어디까지 처리할 것이며 어떻게 처리.
문제는 행정대집행 예산과 시점입니다. 협약서에는 행정대집행 실시 여부만 명시돼 있고 구체적인 계획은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주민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이를 명확히 제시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환경부와 전라북도 익산시는 폐기물과 침출수 전량 제거 행정 대집행에 대한 연도별 세부 실행 계획과 함께 예산 확보 계획을 조치명령에 만료되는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 이전에 반드시 제출해야 한다.
환경부는 폐기물 처리 계획을 수립한 후 늦어도 유월까지 배출업체와 비용 분담 방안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추가로 적발된 서른아홉 곳의 배출업체와 이와 관련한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비용 분담 방안이 완료되고 나면 어, 불법 매립 폐기물 처리를 시작할 텐데, 만약에 이분들이 처리하지 않거나 그 지연을 시킨다고 판단이 될 때는 저희들이 행정 대집행을 할 것입니다.
예상되는 시점은 내년 이월입니다. 환경부는 대집행 비용에 대해서는 지방비와 국비 각각 오십 퍼센트로 지방비는 시와 도가 나눠서 분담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 체결로 폐기물 처리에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CN 뉴스 이명아입니다.